어, 안녕하세요. 저는 아람의, 아람에서 디자인 팀, 아람의 디자인 팀에 속한 윤희정입니다. <laughs> 내 자신이 너무 싫어.
왜 웃어 그걸?
<laughs>
이정씨.
안녕하세요. 저는 디자인 팀의 윤희정입니다.
저는 김지수입니다.
저는 홍보팀 박지연입니다.
저는 영상팀 김예진입니다. 그리고 영상팀 천예원입니다.
어, 십일치를 더 만들어놔야 돼. 아, 나 이러고 나 생각해보니까 이거 연보라색은 왜 생긴 거야? 내가 연보라색 했나 어제?
이거 분홍색.
그러니까 이, 이 톤이 왜 이 톤이 됐지? 왜 초록도 아니고? 뭐 그런 어떤 위트가 될 수 있다고 생각했어요. 불편한데.
슬퍼. 별.
대표님 사주셨어요. 가식적.
되게 가식적이다 우리.
아, 여기 서왔잖아, 빨대.
아, 죄송합니다.
여기 네 개, 이렇게 네 개. 그 다음 거는 다음 거.
알았어. 다시 한번.
저는 몇 개 나왔으면 좋겠다.
저희가 하루에 쿠폰을 이만큼씩이나 모아요. 이만큼씩이나.
점이 맞는 걸까?
<laughs> 모르겠어. 빼주세요.
네.
까꿍.
안녕하세요, 이정씨. <laughs> 여기 좀 봐주세요.
<laughs> 맞아. 약간 너무 멍청해 지금. 그지? 나, 그러니까 나도 모르겠어. 나도 모르겠어. 나도 멍청한 거야. 진짜 진짜 이렇게 멍청한 건가?
빨리 나와.
옹기종기.
어, 지난주에 대표님께서 다시 했으면 좋겠다고 하셨잖아요.
처음부터 다시 해야겠는데?
그래서 저희가 얼마나 심각한 상태였는지 우선 보여드릴게요. 이거는 저희가 이제 이번 프로젝트로 화장대를 진행하게 됐는데 정말 아무것도 모르고 그냥 정말 구조 이런 것도 생각 안 하고 그냥 막 그려본 화장대들이에요. 근데 보시면 아시다시피 정말 심각하죠. 특히 대표님은 이걸 보고 정말 경악을 금치 못하셨는데 다리를 떨고 있는 것 같다고 굉장히 불안해 보이는 화장대라고 하셨습니다. 어, 저희도 처음에는 다시 해야겠다는 말을 듣고 마음이 좀 아팠지만 동감을 했습니다. 문제가 많다고 생각을 했고 아이라면 엄마의 화장대를 어떻게 꾸미거나 고칠까 그런 것들을 고민을 하면서 이런 요소들을 넣었고 음, 그 다음에는 요소들을 선택한 다음에 이렇게 밸런스 작업을 하면서 지금 설계까지 마친 화장대 모습은 이렇고 요소를 좀 많이 줄이고 많이 쳐냈습니다. 그냥 모양만 천 거였나? 모양만 천 거였죠.